이번엔 격전지에 대한 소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격전지라는 곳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세 개의 진영이 만날 수 있는 분쟁 지역이고요. 아빌리우스 성채에서 이 위치에 오셔서 격전지 비행사를 클릭하게 되면은 25,000 골드를 주고 입장이 가능합니다. 들어가면 안전지역으로 입장을 하게 되고요. 맵을 보시면 각 진영별로 40레벨부터 78레벨까지 단계별로 사냥터가 준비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냥터마다 일반 몬스터 외에 정예 몬스터가 있는데 정예 몬스터를 처치할 시 청지기의 궤짝이라는 아이템을 확정 드랍하고요. 청지기의 궤짝은 확률에 따라 아이템을 100% 주기 때문에 안정적인 파밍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월 18일 패치로 추가된 파티 플레이를 해야만 잡을 수 있는 4종류의 신규 정예 몬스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40지역엔 식인의 괴수, 잊혀진 앙골트, 45지역엔 질주의 암군, 잊혀진 키아론, 50지역엔 파괴의 기사, 잊혀진 그리쉬, 55지역엔 불꽃의 화신, 잊혀진 인페르노가 젠이 되고요. 영웅템부터 스킬북까지 상위 티어의 아이템을 드랍하기 때문에 각 진영에서 서로 쟁취하려고 쟁이 열리는 모습이 종종 보입니다. 새로운 몬스터는 기존 얼음동굴 보스처럼 랜덤한 자리에 아이템이 드랍되는 게 아닌 바로 밑에 아이템이 드랍되기 때문에 이 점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어디서 정예 몬스터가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사도가 정리를 좀 해봤으니 이 맵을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격전지 보스인 죽음의 기사가 24시간이라는 젠타임을 가지고 각 진영에 번갈아 출연을 합니다. 죽음의 기사도 보스인 만큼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많이 드랍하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고요. 네, 이렇게 격전지에 대해 소개를 드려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